몸만 오는 남주 투어. 자, 지금은 인천공항입니다. 남주 투어의 1화 게스트십니다.
안녕하세요.
어쩌다 1화 게스트로 섭외되셨죠?
모르겠어요. <laughs> 남주가 집에만 있는 저를 끄집어내줬습니다.
몸만 오는 남주 투어입니다. 진짜 몸만.
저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저 일단 여권만 챙겨왔는데 남주가 워낙 여행을 또 잘하는 친구기 때문에 네, 좀 많이 배우려고요.
네.
지금은 새벽 6시 46분.
그러면 저희는 이제 홍콩으로 뿅 해봐요. 하나, 하나, 둘, 셋, 뿅!
되게 옛날 거 아니에요?
뿅!
나 화장실 갔다가 거기서
Hello 홍콩!
생으로 해외 온 게 몇 년 만이어서.
그니까 몇 년 만이요?
네.
네? 몸만 오는 남주 투어. 자, 몸만 오는 남주 투어 1회 게스트는 박초롱 씨입니다. 네, 박초롱 씨. 근데 이거 열고 가요? 어? 자, 그럼 저희는 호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몸만 오는 남주 투어는 짐도 제가 옮겨드립니다. 이렇게. 몸만 오는 남주 투어. 저만 따라오세요.
되게 멀리서 내려주셨네.
다 왔습니다. 여기가 우리 홍콩 스케줄 할 때 미나 작가님께서 맨날 사다 주셨던 그 딤섬집 같아. 자, 첫 번째 식사가 나왔습니다. 너무 배고파. 하나, 둘, 셋. 너무 맛있다. 이게 뭐였지, 언니?
풀. 맛있어?
<laughs> 새우창펀. 여기가 미슐랭 원스타. 자, 초롱 언니가 추천한 콘지 얼마나 맛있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지?
약간 본죽 같아요.
우리나라 죽.
음.
Thank you.
여기서 이게 진짜 맛있고 이것도 맛있습니다.
살아있어. 근데 와서 먹으니까 진짜 훨씬 맛있다.
근데 포장했을 때도 맛있었는데 확실히 더 맛있어.
맞아. 식어도 맛있었어.
맞아.
아, 뜨거워. 와, 통새우.
와,
와, 새우 미쳤다.
이거 먹어봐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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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돼지고기 찐빵.
맛있다. 와.
또제. 몸만 오는 남주 투어. 택시가 왔어. 택시가 왔어. 택시야. 와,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다. 호텔에 왔습니다.
노리라라.
자, 초롱 씨는 방을 몰라요, 지금.
이리.
자, view 어떠신가요?
우와. 오, 나 지금 봤어. 너무 좋다.
마음에 드시나요?
어머, 너무 좋네. 어머, 마음이 막.
짜란!
어머. 나 여기서 밖에서 안 보이겠지?
자, 이제 초롱 언니와 파인다이닝 누가 누가 더 화려한가 대결을 위해서 제가 지금 준비를 할 건데요. 제가 여행지에도 들고 올 만큼 사랑에 빠진 스킨케어 3종을 가져왔거든요. 일단은 토너, 요즘 제가 빠진 토너인데 산타마리아 노벨라예요. 장미수 토너로 유명한데 저 원래 이렇게 큰 토너는 잘 안 들고 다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다음에 이 세럼을 발라줄 거예요. 모공 주름 탄력이 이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 하나로 해결이 되는데요. 그 안티에이징 성분의 끝판왕인 레티놀이 자극 걱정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 아이오페는 저자극이라서 매일 발라도 되고 확실히 탄력의 효과가 좋더라고요. 제가 20대 후반 되다 보니 굉장히 탄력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일단 제가 써봤을 때 확실히 모공이 tightening 되고 실주름이 옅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여행지에도 가져올 만큼 굉장히 자주 쓰고 있는 애용하는 제품인데요. 탄력 관리는 20대부터 미리미리 해야 좋으니까 이 세럼 추천드리겠습니다. 찐 애용템! 광채 뿜뿜한 화장 잘 먹는 피부를 위해서 화장 전에 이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게 티르티르 도자기 펩티필 크림인데 이름처럼 피부에 도자기 광채가 나거든요. 자, 피부가 진짜로 바로 촉촉해지면서 광채 나는 거 보이세요 혹시?
안 바른 부분 푸석푸석 광채. 내 이빨도 <laughs> 광채. 푸석푸석 광채. 흔히 써본 제형은 아니에요. 근데 피부에 진짜 착 밀착이 되는 느낌이 들면서 메이크업 전에도 진짜 메이크업이 안 밀리고 보습감이 정말 오래가요. 그리고 국내 최초로 고리형 펩타이드 성분을 공수해와서 제품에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데일리 안티에이징 제품이니까 피부 노화 걱정되시는 분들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가장 중요한 파운데이션이에요. 이제 이 헤라 실키 스테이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제가 중요한 메이크업을 할 때 꼭 쓰는 제품이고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한 번만 툭 짜서 저는 이렇게 브러쉬로 먼저 발라줘요. 툭툭툭툭 발라주는데 이걸로 바르면 정말 피부가 매끈하게 예뻐 보여요. 그리고 굉장히 매트하지 않게 수분감이 잘 채워지는 느낌? 수정 화장이 진짜 필요 없을 정도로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밤 Party Tonight을 하기 위해서는 이 지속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얘가 바른 부분이고요. 얘가 안 바른 부분이거든요. 차이가 나죠? 피부결이 살아있죠? 여기가. 자, 이마 다 발라줬고 진짜 제 요즘 찐 최애템, 찐 중에 찐 최애템! 베네피트 스플래시 듀이 틴트인데요. 이게 진짜 촉촉한데 끈적임이 없고 정말 젤리 같은데 과하지 않은 내 입술 같은 그런 느낌이고 제가 립을 정말 한참 찾아다녔어요. 나한테 맞는 립을 몇 년 동안 못 찾다가 진짜 찐으로 운명처럼 만난 그런 립이에요. 이 컬러는 허니무너 컬러고 가장 사랑받는 베스트 컬러라고 합니다. 너무 잘 스며져요. 이거는 플로라 로즈 계열의 컬러고 덧바를수록 컬러감이 올라오면서 광이 차오르고 또 촉촉하게 반짝임이 오래가서 제 요즘 최애템입니다. 제가 아까 가방에서 쓰던 거라 다시 꺼내왔는데 디어달리아 페탈 드롭 리퀴드 블러쉬예요. 진짜 촉촉해서 색감이 잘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편견을 깨부셔준 그런 이템인데요. 저는 파우더형 블러쉬보다 약간 이런 제형의 블러셔를 굉장히 애용하는 편인데 이게 색감이 미쳤어요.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발색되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제가 되게 진하게 지금 바른 것 같잖아요. 이렇게 레이어링을 할수록 얼룩덜룩해지지 않고 이렇게 맑은 감이 유지되면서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약간 피부 표현이 굉장히 광채 피부처럼 잘 표현이 돼요. 크게 얹어줍니다.
베이스도 밀리지 않고 컬러만 부드럽게 쌓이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블러셔라 정말 좋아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shading! 베네피트 훌라 라이트! 빠밤! 모든 제품을 거의 베네피트로 쓴 적도 있거든요. shading은 그냥 계속 쳐줘요. nose를 shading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 제 최애템 김미브로우 눈썹 젤 타입. 저처럼 눈썹 그리기 귀찮아하시는 분들 쓰시면 좋아요. 이렇게 팍팍팍팍 음영창조 섀도우 팔레트로 갈색 부분 먼저 발라줄 거예요. 바탕으로. 이렇게 발라줘야 좀 붓기가 없어 보여요. 분홍색 컬러로 이렇게 이 반짝이 부분으로 애교살 칠해줄 거예요. 애교살. 네, 베네피트의 아이라이너고요. 이 점막은 안 채우고 이렇게 길게 꼬리만 빼주거든요. 킬래쉬 클리오 슈퍼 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이고요. 살짝 올려주고 자, 이제 끝났고요. 여기서 마무리로 lip을 한 번 더 발라줄게요. 굉장히 청순한 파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고요. 일단 여러분 솔직하게 누가 누가 화려하나 대결에서 솔직히 누가 승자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 디테일을 봐야 돼요. 저 요게 화려해요.
아, 디테일? 뭐가 디테일이죠?
이 위에 상의가 되게 화려해.
너무 약한데.
아, 짱나.
<laughs> 언니 귀걸이가 제일 세다. 따라다라라라다라 sexy girl. Sexy girl.
아, 머리가 안 먹겠다.
Sexy girl. 자, 우리는 파인다이닝으로 Let's go! 이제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출발할 건데요. 너무 맛있겠다. Just a glass, right? 여기 천장이 다 조개 껍질 느낌으로 돼요.
먼저 취하면 안 돼? 한번 맛봐, 맛봐.
네. 맛봐, 먼저 맛봐.
어때? 맛있어?
둘.
<laughs>
이제 끝이에요?
아니, 더 주지 않을까?
That's all?
It's just sample.
아, sample, 오케이.
Cheers.
진짜.
Start from the 12 o'clock. The clockwise to finish that.
Oh, thank you.
First one, that one is a prawn tart.
완전 샴페인 땡기는 맛인데?
좀 취한 거예요.
이런 옷 입고 온 보람이 있는 맛이다.
아, 이게 생선살이네.
맛이 진짜 황홀해.
Flavor, tall one is a fruity flavor. And we also have some the homemade, like some the pie.
진짜 맛있다. 맞지?
진짜 맞아.
올리브오일이구나. 냄새 좋아. 그냥 먹어도 맛있지?
와.
The small one, clockwise to finish.
둘이에요. 1, 2, 3번으로 먹으면 되고 이거는 레몬을 너무 귀엽게 싸줬어요.
그냥 이렇게 짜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맞아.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이건 와인으로 그냥. 다르네.
네, 제가 만다린에 온 이유입니다.
아, 맛있어?
고급 음식인데 너무 맛있다.
맛있네. <laughs> 심각해요.
I cut the 50-50 for you.
진짜 먹어보고 싶어.
See?
트러플 소스 신기하다.
맛있겠다. 진짜 배부르겠다, 이거.
고기가 미쳤네.
진짜 버터가 다른 것 같아.
진짜 특별한 날 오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아.
아, 너무 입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가야 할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막스앤스펜서! 이렇게 홍콩에서 막스앤스펜서에 오시면 이런 음식들이 다양하게 있답니다. 코코넛 워터 우리 살까? 코코넛 워터 언니 붓기 빼는데 진짜 좋거든요.
배맛도 있어.
나 이거 먹고 싶어. Honey. 체리도 있다.
레몬 라임.
먹자. 이렇게 저희는 사겠습니다.
Strawberry. 아, 귀여워.
여기가 유명한 게 언니 이거래요.
이거 되지?
돼지를 사야 된대요. 나 이거 살래.
나도 뭐 먹을까?
나 less sugar랑
너무 맛있어. 뭐야, 여기는 또 호텔을 왜 왔어?
따라오시죠. 지금 가는 바는 세계에서 가장 최고층의 바예요. 칵테일 메뉴인가 봐.
아, 이게 향, metal wood. 아, 이게 그거 할 수 있는 건가 보네.
트러플 fries가 나왔습니다.
베이글 진짜 딸딸해야지. 높아서 그런가? <laughs> 피로.
<laughs> 집에 갈 때가 된 거. 진짜 진짜 트러플. 그렇게 먹고.
맞죠, 보자. 위스키인데 이거.
내 취향은 이거.
Do you like to take a picture with the best view in here?
에?
아, 사진 찍어.
You wanna go?
저 best view인데.
With the best view in here.
오!
You wanna go?
Thank you.
For yourself.
와! Thank you. 와, 너무 멋있다. 미쳤다.
우리 인사 열심히 해가지고 선물 주셨는데. 어머, 되게 예쁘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대박. 와, 너무 예뻐. 안녕히 주무세요.
집에 가자.
가자, 이제. 제발 가자. 네, 저는 이제 씻고 자려고 합니다. 두피 클렌징, 트리트먼트, 마사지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원래도 서브리믹의 휀테 포르테 라인을 제가 가끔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토탈 리파이닝 크림이 이렇게 출시가 돼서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제품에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도 하고요. 제형이 진짜 부드러워요. 저처럼 이렇게 염색이나 펌 자주 하시는 분들 시술하시고 처음 샴푸하실 때 사용하시면 두피 진정도 되면서 잔여물이 굉장히 부드럽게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먼저 바르고 샤워를 들어갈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살짝 cooling감도 있고 은은한 라벤더 향이 나거든요. 그리고 괄사로 여기 옆에 쪽 풀어주면 얼굴이 좀 작아질 수가 있거든요. 자기 전에 마사지도 이렇게 해주면서 자, 그럼 한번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렇게 샤워를 하고 왔습니다. 너무 다른 사람이 됐죠? 생각보다 두피가 시원하고 제가 탈색한 머리인데도 불구하고 모발도 굉장히 부드러워져가지고 이 제품 하나로도 정말 충분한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컴백 준비를 했어가지고 머릿결 관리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레브론 프로페셔널 오로플루이도 아르간 오일 일릭서 세럼인데요. 이건 아르간 오일이 들어있는 헤어 세럼이에요. 일단 여러분, 비건 제품이라 굉장히 믿고 쓸 수 있고 이렇게 전 듬뿍 바르거든요. 매일매일 샤워하고 머리 감고 나와서 진짜 듬뿍 바르고 그냥 화장실에서 갈 때 보이면 무조건 발라요. 약간 향도 그렇고 발랐을 때 진짜 샵에서 케어받는 기분? 은은하게 아로마 향이 나가지고 밤에 발라도 굉장히 <laughs> 좋습니다. 네, 이제 마스크팩을 붙이고 잘 건데 바이오던스 바이오 콜라겐 리얼 딥 마스크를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이거는 붙이고 자는 수면팩 마스크예요. 이게 콜라겐이 작게 만들어져서 피부에 쏙 흡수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오래 붙이고 자도 유해 성분 0%로 만들어가지고 이게 지금은 이렇게 되게 불투명한데 자고 일어나면 마스크가 투명해져 있답니다. 붙이고 이제 자보겠습니다. Good night. Good morning. 어제 밤에 붙이고 잔 마스크가 이렇게 됐어요. 투명해졌죠? 이게 겔 마스크 타입인데도 떨어지지 않고 자는 내내 이렇게 붙어 있었거든요. 어제 붙이고 잔 상태 그대로예요. 굉장히 밀착감이 좋습니다. 붙이고 잘 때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 깊은 보습감을 줘서 답답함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벗어볼게요. 마스크팩을. 세수 안 한 피부인데 네, 오늘은 간단하게 쿠션 팩트 바르고 나갈 건데요. 리얼 데님을 활용한 unique한 디자인에 이렇게 red tack 포인트를 줘가지고 아주 fashionable한 그런 쿠션입니다. 애용하는 쿠션이거든요. 이게 커버력이 정말 섬세해서 layering에도 뭉치지가 않아요. 그리고 발랐을 때 정말 착! 피부에 감기는 것처럼 매끈해서 제가 요즘 매우 좋아합니다. 제가 저번 여행 때도 이걸 바르고 돌아다녔는데 수정 화장이 필요 없을 정도로 지속력이 좋아서 오늘 여행에도 이걸 바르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숙소에서 씻고 자보려고 합니다. 일단 너무 잘 발려요. 이렇게 발랐습니다. 오늘의 첫 스케줄, 아침 식사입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hen you kiss me, I'm under your spell. Will you miss me? Only time will tell.
까이포입니다.
I can't think of anything but
와, 재밌다. 자, 다음!
that is what you do.
아이언맨이 되고 오겠습니다. 진짜 겨울왕국 실사판 같아.
Moonlight, let us go on all night. Pass on the daylight and morning.